여기서 보면 이렇게 돌리고 내려서 귓볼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귓볼. 여기서 살짝 들어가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귓볼. 그다음에 이제 똑같이 한번 따라서 가는데 어디를 여기가 결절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귓볼 내려가기 전까지만 딱 끊어져요. 이 결절이 엄청 중요한 자리거든요.
결절.
예, 이룬 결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 경락 소통, 전체 소통하는 자리가 여기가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자리예요. 이룬 결절 하나 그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 이 상과가, 이 뼈대를 하나 그려줘야 되잖아요. 이 상과가 움푹 파인 곳, 요거에 지금 이렇게 상과가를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상과가. 예, 세 번째. 그 다음에 상과가를 그렸을 때 이렇게 내려가는 이륜체를 그려주는데 이거. 방금 지금 저희가 빨래집게로 꼽은 자리. 이게 이 움푹 올라왔잖아요. 요걸 그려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내려서 돌려서 이렇게 올려서.
아, 이렇게 올라갔다.
이거 올라와야죠, 여기가.
올라갔다.
예, 은행화를 하나 그려줘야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병 귀 앞에 귀가리개 하나 그려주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하면 이병이 나와요. 근데 하나 제가 안 한 게 하나 있어요. 여기 보면 이 뼈대를 하나를 제가 안 그렸어요. 제일 한가운데. 거기에 사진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이륜체를 그려서 이렇게 하면 대이륜체. 그래서 여기에 귀 가리개 이병이 여기가 앞에가 있습니다. 이병, 이병. 여기가 지금 이수 귓볼이고 얘가 귀 가리개, 귀 가리개 있고 귀 가리개 반대편이 대이병. 여기에 대이병. 여기가 머리예요. 지금 빨래집게로 찝은 데가 다 여기거든요. 대이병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귀바퀴를 이룬이라고 했잖아요. 이룬이라고 했는데 귀바퀴 뿌리 이거를 이룬근, 이룬근이라고 하고, 여기를 제일 위에를 상이룬, 그다음에 여기에 약간 결절 있는 거를 이룬 결절, 그다음 제일 밑에를 이룬 미.
그다음에 귀바퀴의 반대편에 있는 대이륜이라는 데 있는데 여기는 제일 크기 때문에 몸체자를 하나를 넣어요. 그래서 대이륜체, 이륜의 반대편에 대이륜체. 그래서 이렇게 벌어져 있는 두 다리가 여기는 대이륜체 상각, 대이륜체 하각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가 네.
다리.
여기는 이제 고관절 쪽 다리고 여기는 좌골신경의 다리예요. 양쪽에 틀립니다. 대이륜체. 그리고 이제 나머지 구멍이 하나 있고 또 여기 구멍이 하나 있고 여기 구멍이 있고 여기에 구멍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구멍은 상각계강, 각계강이라는 것은 조개, 빈 조개 그 뜻이거든요. 각계강. 그래서 위쪽에 있는 거는 상각계강, 아래쪽은 하각계강. 그리고 여기 제일 처음에 그렸던 이 삼각형으로 움푹 파인 곳, 상각와. 그다음에 배 모양으로 움푹 파인 곳, 그래서 주상와. 이렇게 하면 명칭이 다 끝났습니다.